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할리족구의 김두영입니다. 이번 경기는 에, 이천이십이 생활체육 족구 리그전, 예, 두산이 두 팀이 참가를 했는데요. 예, 이번에는 두산끼리의 경기를 예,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같은 팀끼리지만은 예, 승부에는 양보가 없습니다. 예, 같은 팀이라도 이겨야 됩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서 실력이 늘어나는 겁니다. 아, 우리 문명식 선수의 비각 공격이 아웃됐네요. 예, 예, 두산의 김동우 선수하고 두산의 문경식 선수가 지금 같은 팀끼리 예, 교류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타치. 이 두산 팀은 직장팀입니다. 예.
화력발전소 내에 예, 직장팀으로 어, 족구를 생활을 아주 열심히 노력합니다. 아, 지금 아웃됐네요. 음. 아직 족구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실력은 좀 음, 떨어지지만 열심은 뭐 어, 아주 최강팀입니다. 아주. 예, 이게 두 번째 세트인데 첫 번째 세트는 김동우 선수가 이겼다고 합니다. 예, 두 번째 세트에서는 예. 두 번째 세트에서는 문명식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네요. 예.
그냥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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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저 공 하나 갖고 와. 기준아. 기준아 그냥 와 와. 기준 나이스 나이스. 아니 아니야. 그거 진짜 미끄러져.
아, 문, 두 번째 세트에서는 문명식 선수가 승리를 했습니다. 같은 팀끼리라도 열심히 하는 모습이 아주 참 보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